강변 끝나고 튜닝해야지 했는데 방과후 얘기한다고 튜닝도 못하고 시작을 해버렸네요. 여러분께 어떤 변명 들려드렸고요. 다음 곡은요, 긴장을 해야 하는 곡입니다. 다음 곡은 막주금 라이브 인스타그램에도 있고 저도 피드에 게시를 했었는데요. setlist 보고 오셨죠? 다음 곡은 제가 저번 달에 완성한 노래예요. 소쩍새라는 곡이고 가제입니다. 주변에서 제목을 바꿀 생각은 없냐, 덜 대중적이다, 소쩍새 무슨 80년대 막 노래 같고, 그래서 어쩌지 소쩍새를 생각하면서 만든 노래인데, 그냥 소쩍새 쳤을 때 전유동도 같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있고. 좋아요. 이 노래는 제가 올해는 음원을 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곡을 좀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근데 자주 이렇게 방에 많이 처박혀 있는 생활을 계속 연속해서 하고 있어요. 이제 방에 불을 안 켜두고 있다가 어둠이 찾아오고 나서 완전 어둑어둑해져서야, 그제서야 아, 밤이 왔네 이러고 또다시 이제 기타를 치다가 이제 밖으로 나와서 새벽 공기를 마시는데 멀리서 이제 소쩍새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죠. 그래서 소쩍새가 저한테 하는 질문일 수도 있고 제가 소쩍새한테 하는 질문일 수도 있고, 다들 요새 사는 게 다 똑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썼습니다. 제가 처음 들려드리는 노래인 만큼 가사를 또박또박 잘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소쩍새 들려드리겠습니다.